네, 오늘 주제는요.
네.
어, 지난번 주제도 뭐 되게 괜찮다는 반응들이 괜찮아서 예, 센세이션이 있었어요.
아우, 센세이션을 일으켰어요. 네.
그래서 어, 아무래도 게스트가 중요하다는 걸 제가 새삼 느꼈고요.
그렇죠.
예, 최우성 선생님의 역할이 굉장히 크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주제는 제가 최근에 그 작년부터 이게 책을 좀 정리를 하는 책이 이제 출간하려고 준비하는 책이 있습니다.
아우, 그렇죠. 제가 바로 원고를 받았거든요.
예, 근데 예, 원고를 한번, 예, 또 원고보다도 예, 교사가 들려주는 <laughs> 정의 이야기라는 예, 이런 책을 이제 출발, 출간하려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 감사합니다.
어, 네. 네네. 아, 축하드립니다.
아직 나오지 않았는데 졸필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laughs> 예, 그래서 거기에 나오는 내용 중에 이제 요즘에 핫 이슈라고 할 수 있는 사실 그 고교학점제, 그리고 이제 외국의 사례들을 좀 얘기하면서 우리 뭐 정치권에서 사실은 이런 그 교육 문제를 많이 이제 좌우하는 부분이 크잖아요.
아, 그럼요. 네. 아우, 그쵸.
엄청나죠.
네.
예, 그런 것까지 연관해서 한번 대화를 나눠봤으면 합니다.
네, 네, 네.
네. 어, 고교학점제 굉장히 좀 핫 이슈. 과거부터 이제 우리가 입시 제도가 지금 수능 체제죠. 그렇죠.
그럼요.
예, 수능 체제고 그 전에는 이제 학력고사.
네.
선생님은 뭐 수능 수능이었죠.
학력고사 마지막 거의 세대였죠.
마지막, 예, 아, 그렇죠. 아, 마지막이었죠.
네, 네.
저희가. 예, 그렇죠. 예. 갑자기 제가 <laughs> 수능, 수능 얘기했더니, 아, 많이 들었는데, 예, 제가 나이를 잠깐 잊어버리고, <laughs> 수능 얘기를, 예, 그래서 학력고사와 수능 둘 다 이제 뭐, 국영수 위주의 시험 제도는 크게 다르진 않지만, 어, 수능이 좀 더 이제 심화된 시험으로 이제 만들어진 시험인데, 아무래도 이제 수능 시험의 문제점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학점제, 고교학점제가 나오게 됐지 않습니까?
저희 나이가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수능의 가장 큰 문제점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선생님?
이제 수학 능력 시험은 이제 아이들이 이제 특정한 그 교과 진도 내에서 이제 그 선별된 문제를 가지고 객관식으로 이제 아이들한테 일렬로 줄 세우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재수, 삼수, 사수하는 아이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맞습니다.
그 많이 생길수록 이제 등급이 올라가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가진 자만의 이제 좀 많이 성적이 향상되다 보니까 흙수저들이 이제 금수저가 되기가 어렵잖아요.
음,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금수저는 뭐 더 위로 올라가고 이제 개천에서 용나기가 어려운 시스템이거든요.
음, 수저는 내려가고. 음, 그렇죠.
그래서 받쳐주지 않으면, 부모가 받쳐주지 않는다면 정시로 가는 수능도 그렇게 쉽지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그 정부의 방향이, 그 교육개혁 방향이 결국 학점제 이천이십일 년 이천 이렇게 올라가는 방향이 잡혀 있었는데, 그게 갑자기 이렇게 턴하는 그 터닝 포인트가 됐던 사건, 이게 조국 사태죠.
그러게 말이에요. 작년, 네, 우리가 이제 많이 알고 있는 이제 조국 우리 교수로 인해서 이제 자녀들의 부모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입시에 영향을 미치고 심지어는 이제 그, 그 입시에 합격을 하고 그 스펙을 만들어주는 거가 국민들의 분노를 자아냈거든요.
네. 네네. 네, 예, 예. 음. 네, 맞, 네네. 음. 네. 그렇죠, 그렇죠.
뭐 진보나 보수를 떠나가지고 모든 부모의 마음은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거, 그런 문제가 불거지다 보니까 고위공직자들이 이제 도덕적으로 비난받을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진짜 그 수시로 가는 그 전, 전형이 문제가 많다.
음, 그렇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정시로 턴하는 계기가 또 됐습니다.
그걸로 인해서 한동안 언론도 뜨거웠고 그랬는데 이게 사실은 따지고 보면 예, 논란거리가 굉장히 컸는데 사실 교사들도 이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굉장히 중요한 이제 어떤 헤게모니가 있었던 부분이 있었거든요.
논란거리가 됐죠. 네. 그래서 오죽하면 어, 고등학교 일, 이, 삼, 중학교 일, 이, 삼의 교육과정에 따른 그 평가 방법이 수능 시험 그 평가하는 그 계획이 매년 달라요.
네네. 네. 네. 음. 아, 그렇죠. 이게 <laughs> 학년마다 다른 거죠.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정시와 수시 비율이 다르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올해 다르고 내년 또 다릅니다.
예, 그렇죠. 시소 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거를 백년지 대계라고 하는데 일 년지 대계가 되어버려가지고 일 년마다 교육을 새로 세워야 되기 때문에
네, 삼, 아, 일 년지 대계가 됐네요, 벌써. 예. 그거 자른 선생님들도 힘들고 교육부도 힘들겠는데요.
그러니까 이거 준비하는 학생이나 학부모 입장에서는 상당히 곤욕스럽거든요.
네네. 아, 그럼요. 본인들은 더 힘든 그런 문제가 되죠.
거기다가 이제 그 고등학교, 전 진학할 고등학교가 어 일부 학교는 또 폐지를 또 주장하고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자사고 외고 같은 경우는 또 어 위헌 소송이 있어서 진행되다가 갑자기 또 폐지한다는 것 때문에 이제 논쟁거리로 계속 살아 있거든요.
아, 자사고 외고 이제 폐지되죠. 예, 계획상으로. 예, 진행되는 과정에서. 예. 네네네, 맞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우리가 그런 문제에 대해서 과연 정의란 무엇인가.
음, 저 책이 또 정의란 무엇인가, 아, 정의, 교사가 들려준 정의 이야기다 보니까 모든 부분에서 정의로운 것들을 만들어내는 게 사실 교육에서도 중요하잖아요, 사실.
네.
가장 중요한 문제일 수도 있죠.
그 정, 네. 그 과연 교육적인가, 정의로운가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이제 생각해 보게 되고요.
예, 예. 네네.
일선학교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아이들한테 일단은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만들고 진도도 나가고 어, 생활 지도를 하면서 문제는 입시 위주로 교육을 시켜야 되는 문제가 생기잖아요.
음, 네. 네네. 네, 두 가지, 두 마리 토끼라고. 근데 아까 선생님께서는 뭐 여러 마리 토끼라고 <laughs> 말씀하셨던 문제겠죠. 예, 예, 네네.
그러니까 내신도 관리하면서 고교학점제도 준비를 해주고 중학교에서는 자유학년제를 준비를 해줘야 되는데 자유학년제나 고교학점제는 결국 수능 체제와 정반대 체제거든요.
음, 맞습니다. 예. 네. 그렇죠. 수능에서는, 그, 예, 맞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이런 사태로 인해 가지고 정부의 이제 정책 기조는 당분간은 이제 정시 확대 기조를 이제 유지하고 있단 말이죠.
예. 음, 네네네.
그러면 애매한 구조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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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저거는 힘들고 막 이런 가-, 문제가 있어서 우리가 정권이나 아니면 뭐 어떤 사태에 휘둘리는, 이슈에 휘둘리는 이런 교육이 진짜 올바른 정의인가에 대해서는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네. 음, 음. 네, 선생님 말씀하시니까 사실 저도 이제 외국에 그 제가 대학 때 이제 영국에 좀 체류를 했던 적이 있어요.
네.
영 아니요, <laughs> 어학연수 때 막 유행이었는데 저 부모님의 이제 도움을 <laughs> 얻어서 어렵게 가서 아예 아예 죄송합니다, 갔다 와서 <laughs> 그래서 아이엠에프라는 걸 당해서 다시 돌아오고 했는데 어쨌든 거기서 되게 중요한 그 경험을 했어요.
능력자세요? <laughs> 네. 저, 저는 못 갔습니다. <laughs> 네.
그게 뭐였냐면 영국의 그 입시 제도하고 영국의 그 학교에서 공부하는 것들을 좀 보게 됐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아, 그렇습니까?
근데 그 뭐 방송에서도 가끔 소개되고 한다 합니다만은 저희랑 이제 그 교육 과정이 좀 다르잖아요.
네. 다르죠.
근데 이제 고등학교 과정은 이 년으로 되어 있는데 그 학생들 같은 경우는 A 레벨 테스트라고 해가지고 고등학교 과정의 그 성적을 가지고 대학을 바로 갈 수 있다는 말이죠.
네. 아, 네.
근데 그 성적은 어 고등학교에서 본 시험 성적을 이제 절대 평가를 해서 성적을 내고 그 성적을 가지고 대학에 지원을 하면 대학에서 그 성적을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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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수학 영역이 되면 채용, 저기, 합격한다는 얘기잖아요.
바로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내신으로만 대학을 간다는 얘기죠.
좋네요. 아우, 좋은 방법인데요?
근데 이제 옥스포드나 캠브리지 같은 이제 특별한 대학들 두, 두 곳 빼고는 이제 다 그렇게 되고 그런 학교들은 이제 이제 에세이 쓰기나 이제 면접을 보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대부분의 학생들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자기가 고등학교 수업에 충실한 걸 가지고 대학을 간다는 건데 사실 그것도 국영수 위주가 아니라 미용이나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과목들이 저희가 생각하지 않는 다양한 과목들이 다 있거든요.
아, 네. 아, 그렇겠죠.
그러니까 그 학생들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그렇게 어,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찾아서 공부하고 잠재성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게 저는 굉장히 놀라웠는데 그걸 이제 우리가 가져오려고 한다는 시도가 되게 참신하다고 생각했는데 했는데 이게 여러 가지로 또 발목 잡기를 하고 있다.
했는데, 아, 그러게 아- 아쉽네요.
이게 과연 예, 뭔가를 하려고 하면 뭔가 또 문제가 되고 이게 귤이 화수를 건너면 이제 탱자가 된다는 그런 속담 있잖아요.
아우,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나라에 뭔가 좋은 걸 가져왔는데 하다 보면 다 이게 탱자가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고교 학점제가 정착이 되기 위해서 우리 중학교에서도 이제 자유학년제, 자유학기제, 연계 자유학기제를 해가지고 아이들한테 꿈과 이제 진로를 찾는 활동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 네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하다가 고등학교만 오면 이상하게 아이들이 정시, 수시, 수능 체제로 바뀌다 보니까 아이들도 멘붕이 오고요.
아이들 바뀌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네. 무슨 멘붕입니다.
선생님들은 이비에스의 교과서를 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이비에스를 들고 수업 들어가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고교 학점제는 정착이 되려 그러면 정책이 뒷받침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돼 있고 그 선생님들이 다과목을 아이들이 선 아이들이 희망하는 과목을 개설하고 그거를 아이들이 개설하면 선생님들이 그거를 가르칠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데 교사 수가 아직은 부족하고요.
맞아요. 네, 그렇죠. 있도록 해주는 것. 예. 그래서 제가 영국 사례를 보니까 거기에서는 그 외부 교사들, 그러니까 외부 인력 중에서 준교사로 만들어서 강의, 인력풀을 해서 들어와서 수업을 할 수 있게 해주고요.
네, 네. 아, 인력풀. 네, 네, 네. 좋네요.
그다음에 교사들한테 이제 부전공이나 여러 가지 강의를 해서 새로운 과목을 배워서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는 식으로 나가거든요.
네. 아,
근데 우리도 가능하다고 저는 믿고 있고요. 사실은 저는 사실 공사립의 틀까지 다 깨어가지고 교사는 학생들이 원하면 어느 학교든 가서 강의할 수 있게끔 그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 A가 고- A 학교에서 B 학교 편하게 들을 수 있게 수강 신청 가능하고요.
예, 예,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클러스터를 만들어서 그 안에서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고 좋은 방법인데
아, 그럼요. 네네, 네. 대학도, 대학도 지금 뭐 서열화 돼가지고 서울대 위주로 된 어떤 걸 깨기 위해서 뭐 프랑스처럼 뭐 파리 일 대학, 파리 이 대학처럼 전국에 있는 국립대학을 하나의 서울대로 만든다는 그런 내용 나오잖아요.
저는 그 정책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러, 그렇게 하듯이 고등학교도 그냥 뭐 사립, 공사립 상관없이 아이들이 원하는 모든 과목을 모든 교사들이 전, 전국에서 다 지원해 줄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자는 거죠.
좋네요. 그러니까 안산에 있는 어떤 특정한 고등학교가 그러니까 A 고등학교라 그러면 에이 일 고등학교, 에이 이 고등학교 뭐 이런 식으로 네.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네. 네네. 예, 그렇죠. 에이 이 고등학교. <laughs> 그렇죠. 그래서 제가 조벽 교수님이 쓴 책을 되게 좋아하는데 거기에 보면 나는 대한민국의 교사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아, 유명한 교수죠.
그래서 저희는 안- 뭐 안산공고 아니면 뭐 대부, 대부중학교 뭐 이렇게 거셨, 거치, 거치셨지만 거기 학교의 교사이기도 하지만 대한민국의 교사시잖아요.
음, 네. 음, 네.
저도 뭐 강서고에 있고 예전에 경화여고도 있고 여러 가지 학교를 거쳤지만 저는 대한민국의 교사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게 교사로서 당연한 어떤 학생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어떤 그런 마인드를 가졌다면 저 전체 학생들을 위해서 일을 해야지 우리 학교 학생들만 좋은 대학을 보내는 게 좋은 교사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마치 학부모들이 우리 아이만 좋은 대학을 보내겠다는 것과 똑같은 그런 거 아닐까요?
근데 선생님들도 착각하는 게 자기가 재직하는 학교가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아이들을 상급 학교 진학시키는 거가 교사의 그게 철학이라고 생각하는 잘못된, 네, 그 잘못됐거든요.
네, 네네. 아, 그럼요. 좋은 학교를 보내겠다. 서울대 진학률로 모든 걸 평가하는 학교들. 예. 그렇죠. 저도 절대 찬성하지 않습니다.
주변에 있는 학생들도 다 우리의 아이들이거든요.
우리 아이들이죠.
그 자기 학교에 있는 아이들만 보살피기 위해서 편법을 동원하거나 어떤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가지고 진학을 시키는 방법은 교사롭지 못하거든요.
예, 예. 네네. 아, 그렇죠. 그건 저는 아니라고. 예, 그렇습니다. 예.
그게 이제 요즘 최근에 이제 드라마 스카이캐슬부터 해가지고 블랙독 같은 데서 참신한 소재로 지금 부조리나 비리 같은 거를 잔잔하게 우리들한테 훅을 주고 있거든요.
음. 아, 저기 블랙독에도, 에도, 에도 맞았습니다. 예. 음, 음. 그- 그럼요. 들려주죠. 예. <laughs> 후기였나요? 저도 많이 맞아서 아팠습니다.
아, 눈물도 많이 흘렸고요.
<laughs> 아, 그럼요, 그럼요.
아, 맞습니다.
예. 그래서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것처럼 지금의 교육제도가 정확하게 아이들의 잠재 능력을 발휘시키고 그걸 위해서 찾아가기 위해서 사실 입학사정관제라고 할 수 있는 그 아시죠?
네, 네,
예, 종- 학생부 종합 전형에도 굉장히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그죠?
네,
근데 뭐 질적이냐 양적이냐 어떤 게 진짜 정의로운 거냐 이거를 우리가 통계적으로 숫자적으로만 판단할 수 없다는 것은 수학 선생님이시만 이해하시잖아요, 그죠?
네,
요리를 잘하는 학생이 어, 요리학과를 가는 게 맞지. 요리 과목의 시험 사지선다 문제를 잘 푼다, 오지선다 문제를 잘 푼다고 해서 요리학과의 인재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 이것을 사실 학교에서 내세웠던 거거든요.
네,
근데 이게 또 사교육과 뭔가 만나면서 막 복잡해졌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게 서열화되고 뭐 이러면서 <laughs> 결국 학종도 그랬고 또 고교학점제도 그렇고 이런 거 좋은 제도를 가져왔다가 나중에는 다 필요 없다. 나중에는 그냥 시험만 보자. <laughs> 이렇게 할까봐 제가 지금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아무리 좋은 것들이 있더라도 그 입시에 관련돼 있는 이제 중학, 초, 중, 고, 대학교에 있는 관계자분들이 정의롭게 행동을 해야 되고요.
네네. 네네. 음, 맞습니다.
입시 전형에 있어서만큼은 진짜 어, 털어서 먼지 안 나올 정도로 해줘야 되는데, 근데 입학사정관이나 뭐든 간에 개인의 객관적인 게 아니라 감정이 들어가거나 어, 주관적인 뭔가 들어갔을 경우에는 그 입김으로 작용하거나 특정한 학교나 학생을 선발해버리면 거기서부터는 이제 정의롭지 못하게 돼버리거든요.
네. 네. 아, 철저하게 해야죠. 음. 네네. 네. 네. 네네. 네네. 그런 건 있죠.
예, 그래서 그런 면에서도 우리가 좀 고민을 하고 좀 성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인간이 백 퍼센트 완벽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렇기 때문에 보다 좀 더 나은 것, 보다 인간적인 것들을 찾아가는 게 교육이라고 생각하는데 백 퍼센트 뭐 약간 문제가 생긴다고 지금 뭐 바이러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있다고 바이러스를 다 죽여버리고 사람들 다 죽여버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laughs> 그럼요. 네, 그렇죠.
그런 논리로 지금 교육을 하나가 안 되면 다 버리고 막 초토화시키는 이런 교육을 저희는 원하지 않습니다.
어우, 무서워.
그래서 참,
지금 정부에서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서 대책을 이렇게 하는 거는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네네. 네. 아, 그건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거는 뭐 정당을 떠나가지고 이제 국가 국민을 위해서 또 전 세계를 세 번씩이나 뛰어서 중국의 후베이성인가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아, 그럼요. 네, 후베이선이요.
네, 거기, 거기 보내가지고 국민을 데려오고 또 이타적으로 그 지역에서 반대를 처음에는 하다가 또 설득과 타협과 갈등 조정을 통해서 이제 수용적으로 받아들였잖아요.
그다음에 이제, 네. 네네. 음, 음. 진천, 아산, 이, 이천, 아, 장호.
장호원까지도 있고요. 네.
이런 도시 시민들한테 저는 박수를 보냈습니다. 아, 정말 박수 보냅시다.
박수 한번 보냅시다.
와, 정말 대박, 대박입니다.
와, 대박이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많은 국민들의 생명을 이렇게 소중하게 여기는 만큼 교육도 정말 아이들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 잠재능력을 소중하게 여기는 방향으로 정말 진지하게 고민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죠.
정말 이게 일 년지 되게 아까 선생님께서 <laughs> 말씀하신 일 년지 되게 안 보고 싶습니다. 선생님께서?
요즘 보니까요.
네네.
이건 뭐 조크지만 아, 기생충이 요즘 이슈가 되고 있어요.
네. 아, 그렇죠. 기생충.
야, 이건 저는 처음에 기생충이 뭔가 했어요. 왜냐면 영화를 제대로 안 봤었거든요.
아, 패러사이트.
그래서 저는 이제 머릿속으로 생각한 게, 아, 뭐 약국에 파는 기생충약, 네, 오백 원에 한 알, 네, 천 원에 두 알 정도는 일 년에 먹어야 되거든요.
어, 아, 그, 그 정도로 생각하셨구나. 아, 안 보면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안 보면. 예. 아, 그렇죠. 그럼요. 기생충 있으신 거 아니시죠?
기생충을 없애야 되니까, 아, 누구나 먹어야 됩니다.
<laughs> 네네, 먹죠.
그리고 또 기생충을 했는데 또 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가 또 요즘에
아, 그러니까요. 요즘에 인류를 위협하는 <laughs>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어요. 재앙들이.
기생충과 바이러스가 이슈를 또 집어삼켜, 예, 아이러니하네요.
예. 아, 이슈를 선점하고 있는데, 예. 아, 요즘 미생물의 시대가 아닌가.
그래서 이제 바이오,
거시적인 것보다 소, 약간 그 소, 작은 것들이 커지는 어떤 시대가 아닐까.
네, 유전공학이나 이제 바이오 쪽이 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아, 또 거기서 또 그런 것까지 또 건져내시네요.
네, 제약 이쪽이 또, 네, 네, 그쪽이 좀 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런 느낌이 드네요. 예. 예. 또 좀 약간 이게 바깥으로 빠지려고 하는데 <laughs> 제가 어쨌든 그 우리가 원하는 교육 제도를 위해서 지금 개선할 점들이 많은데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거시적인 안목에서 학생들을 위하는 진정성이 있는 교육자, 교육 제도, 그다음에 정치가 필요하다.
네. 네.
그래서 교사도 그런 거에서 발언권을 가져야 된다.
맞습니다.
이게 우리 공감하시는 거죠.
네. 핵심이죠. 네.
예, 예, 그거에 대해서 우리 좀 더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공감합니다. 네.
앞으로 계속되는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또 혹시 듣고 싶어하는 주제가 있으시면 올려주세요. 그죠? <laughs> 올려주시면 우리가 원했던 주제가 아니라도 우리가 생각했던 주제가 아니라도 바꿔서 바로바로 반응하는 게 저희 반면교사 티비거든요.
네. 네. 네, 네.
예, 순발력, 순발력이 있어야 살아남거든요.
맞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어, 오늘은 뭐 화이팅 하지 말고 안녕으로 마무리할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감사해요. 안녕.